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 간만에 이렇게 하늘을 보면서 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저희 어머니 따라서 어, 참선 공부하러 간 적이 있어요. 그리고 어, 순식간에 그 참선의 매력에 훅 빠져버렸죠. 그러면서 소위 이제 선원이라고 하죠. 참선하러 가는 곳. 선원을 거의 매일같이 갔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마냥 좋기만 했는데 어, 그 선원을 다니다 보니까 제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좀 있었어요. 뭐 이를테면은 참선 공부하는 사람들이면은 다들 왠지 막 신선일 것 같고, 아, 뭔가 남다를 것 같고, 막 깨끗할 것 같고, 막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어, 근데 계속 선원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보니까 그분들도 뭐 우리들처럼 막 싸우고, 어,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대단히 뭐랄까요? 그 감정이 뭐 실망하는 것 같은 감정도 조금 있었고요. 네. 그리고 저 나름대로 아, 뭐 공부한다는 사람들이 왜 저래? 뭐 이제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그로부터 한 이십 년이 흘렀죠. 그리고 저는 이제 명리하는 사람이 됐고요. 어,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명리를 지도하고 있기도 한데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제 일은 젊을 때는 아이들 지도하는 거였고요. 지금은 이제 성인분들을 지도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처음엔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아이들 지도하는 것과 성인분들을 지도하는 거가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직접 겪어보니까 별반 차이가 없더라고요. 근데 차이가 있다면 명리학은 말 그대로 나를 수양하고 또 나를 어, 이렇게 갈고 닦을 수 있는 공부거든요. 어, 근데 종종 보면은 아니 공부한다는 사람이 왜 이래? 뭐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끔 했어요. 왜냐면 소위 명리 공부는 마음 공부하고 정말 다를 게 없거든요. 근데 어떨 때는 공부하는 사람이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네 막 이런 생각도 들더란 말이에요. 그럴 법한 일들도 왕왕 생기고요. 그리고 어 이제 우리 안에 계신 분들도 종종 그런 말씀 하세요. 선생님, 저는 사람한테 너무 실망했어요. 그래도 공부하려고 모인 사람들이잖아요. 물론 그런 분들이 많지는 않죠. 극히 일부죠. 네, 한 십분의 일도 아니고요. 한 백 명이 계시다. 그럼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어, 이 사람 공부하는 사람인데 왜 이러지? 이제 싶은 행동을 하신다라는 거죠.
아, 근데 명리학적으로 실은 그게 이유가 있습니다. 어, 이 명리학 공부하시면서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어, 명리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뭐 어딘가에 들어가셨다가 사람들한테 실망하고 나오신 경험이 틀림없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서 야, 이거 공부한다는 사람들이 왜 이래? 이럴 바에는 나 명리 안 하고 말지. 이런 생각 틀림없이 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아, 근데요, 죄송하지만 그건 여러분들의 착각입니다. 네, 대단히 잘못된 생각이고요. 자, 우리는 명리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니까 그게 왜 그런지 한번 생각을 해보잔 말이에요. 일단은 이 명리학은 동양 철학이고요. 이 동양 철학은 전통적인 것이고 아주 깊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목화토금수 오행으로 봤을 때 수기운에 해당되는 거예요. 수. 네. 근데 이 수기운이라는 게요, 지혜를 상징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음흉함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나쁘게 얘기하면 음흉함이고요. 좋게 이야기하면은 느긋하게 천천히 전체를 보는 거죠. 왜 우리가 할아버지 할머니들 보면은 손주가 어떠한 행동을 할 때 그 앞에서 막 제지하지는 않잖아요. 저지하면서 막 이렇게 하지 마, 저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막 이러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걸 보고 우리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음흉하다 그러진 않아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지켜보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부분이 안 좋게 발현이 되면은 음흉함이 되는 겁니다. 어, 뒤에서 다른 생각하고, 그리고 공부한답시고 와놓고, 어, 뒤에서 뭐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시키고, 네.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동양 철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수기운을 갈망하거나 이 수기운을 내가 소화시키기 위해서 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수기운은 시비지심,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아는 능력인데요. 우리가 크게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수기운이 있으면 모두가 시비지심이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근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어, 다른 오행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내가 그것을 갈고 닦아야 그것이 비로소 시비지심이 되는 거죠. 어, 그냥 수기운이 있다고 무조건 시비지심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마찬가지로 화기운은 사양지심, 예의를 중요시하는 마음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사양지심도 내고, 내가 갈고 닦아야 비로소 진짜 예의가 되는 거지, 어, 그냥 화기운이 있다고 예의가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겁니다. 같은 맥락으로 명리를 공부하고자 모인 분들은 수기운을 갈망하시는 분들이고, 즉 옳고 그름, 시비지심을 익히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란 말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그렇듯 명리학을 공부하는 데에도 과정이라는 게 있겠죠.
그럼 그 과정에서 아무튼 수기운을 쓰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니까 어, 나도 모르는, 나도 인식하지 못하는 그러한 음흉함이 드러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때로는 수기운이니까 색욕이라고도 하죠. 그 색욕이 마음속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 된다면 어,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아름다운 결과, 즉 십이지심을 얻을 수 있다면 큰 문제가 되진 않겠죠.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어, 그러면 결국에 이런 동양 철학을 공부하러 모인 사람들이 다 음흉하고 그런 막 색욕에 찌들은 나쁜 사람이라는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 사람들만의 저마다의 정도가 있고 과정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사람은 그 실체적 진실에 더 근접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즉 아주 자유로운 그런 노인의 모습으로요. 어떤 사람은 아직은 어, 그런 음험함과 어, 그런 색욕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도 있겠죠. 자, 그러면 답은 나왔습니다. 첫째, 음, 동양 철학이나 이런 심도 깊은 공부를 하시는 분들일수록 대단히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이상한 분들이 있는 것이 당연하다. 그리고 둘째, 어, 그런 분들을 과정으로, 어, 내가 깨우치기 위한 과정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그 단체가, 그 조직이, 그리고 배우는 사람 대부분의 깨끗한 마음이 필요하다. 물이 맑을 때, 아주 투명할 때, 어, 뭐 쓰레기 하나 집어 던지면요, 바로 눈에 띕니다. 같은 이치예요. 하지만 그 물이 지저분하면요, 내가 거기에다가 뭐 소변을 넣던 쓰레기를 던지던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그 물이 맑지 않기 때문이겠죠. 자, 그러면요, 이제 우리가 갖춰야 될 입장은요, 그리고 그 자세는요, 명리 공부하는 사람들이 왜 이래요? 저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실망했어요 라고 할 게 아닙니다. 그 이전에 나와, 그리고 나와 함께 공부하는 이들이 힘을 갖추고 그리고 그런 실체적 진실에 접근하여 깨끗한 물이 되었는지 스스로 경계하고 그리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랬을 때 그 과정 속에 있는 음험함의 과정 속에 있는 그들도 결국에는 깨끗한 물을 따라오던가 아니면은 견디지 못하고 그 물에서 이탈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앞으로는 공부하시면서 그런 환상을 갖지 마세요.
어, 공부하러 왔는데 여기도 결국에 사람 사는 세상이랑 똑같네요. 당연하죠. 사람 사는 세상이랑 똑같아요. 어쩌면 더할 수도 있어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수기운을 열망해서 오신 분들이잖아요. 그 시비지심, 옳고 그름을 가리는 그 현명함과 지혜를 얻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잖아요. 누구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세상에서 가장 음흉하고 음험한 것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 그거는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그들의 음험함을 과정으로 만들어서 그 결과가 아름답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명리 공부하시면서 사람들한테 치이고 치이셨더라도 너무 크나큰 실망을 하지 마십시오. 그럴 시간에 내가 그런 깨끗한 물이 되었는지, 내가 깨끗하고 투명한 물이 되어서 그들이 내 주변에 왔을 때 바로 탄로가 나도록, 어, 그렇게 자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는지, 그것을 먼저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깊이 있는 심도 있는 학문을 공부하시면서 저 사람이 이간질시키고 음험하다라고 그들을 흉본다면 여러분들 역시 깨끗한 물이 아닙니다. 진정 깨끗한 물은요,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나도 혹시 더럽혀지지 않았는지, 나는 그만큼 깨끗한 물이 되었는지, 그래서 그들을 이끌 수 있는지, 그것을 걱정하고 경계하는 것이 진정 깨끗한 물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딱 여기까지입니다. 어, 그리고 간만에 하늘 보면서 촬영을 하니까요, 뭔가 또 감회가 새롭네요. 여러분들 날이 춥, 춥습니다. 네, 저희 이 발음도 잘 안 나오잖아요. 날이 추워서. <laughs> 네. 그리고 곧 수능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전국에 계신 모든 학부모님들 마음이 꽁꽁 얼어붙었을 수도 있겠는데요. 어, 우리 아이가 노력한 만큼 그만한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 한마음으로 차분하게 기도하는 것만이 최선일 듯 합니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들 보내십시오.